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꽃을 좀 잘라주는 거 좀 하게요. 이렇게 보이시나? 시든 거는 이렇게 잘라주는 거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얘네들도 지금 막 이파리가, 이건 다른 건데 풀은 아닌데 다른 꽃인 것 같아요. 뽑아주고, 이렇게 좀 시드는 것들은, 이런 것들은 이렇게 좀 잘라주는 걸로 제가 좀 오늘 이거 좀 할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밑에서 통풍이 좀 되게 잘라줘야 되는데, 지금 이제 제가 한 손으로 하고 한 손으로 이걸 하려니까 잘 안 되거든요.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물론 뭐 다른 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배우는 단계예요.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잘라주는 게 겁나요. 사실은 이 사이사이에 있는 것들을 좀 이제 장마철에 얘도 물르더라고요. 얘도. 그래서 좀 속 안에 있는 것 좀 바람 통풍되라고 이렇게 좀 잘라주는 거. 밑에서는 이제 새순이 안 나오니까 위에서. 그래갖고 꽃이 한참 이쁘게 필만 하면 얘네들은 또 이렇게 막 하엽지는 건 괜찮은데 완전히 죽더라고요. 아이고, 뭔 소리가 나. 이렇게 벌이 있는 것 같아요. 벌이. 그리고 장미도 뭐 잘라주고, 그리고 여기 별감옷도 이거 너무 시들었어요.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칸에서 이렇게 잘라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아직 장미 핀 지 얼마 안 됐는데 조금만 더 보고 잘라야 되겠어요. 조금만 더 보고. 그리고 제가 어디를 갔다 왔더니 이렇게 막 무성하게 풀도 또 많이 나고 그랬어요. 이 풀들이 이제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이러더라고요. 뉴스 저거 보니까. 아이고, 여기는 막 여러 가지가 다 합해졌어요. 뭐 바위술도 두 가지나 있고, 또 채송화 있고, 초화화도 있고. 참. 아이고, 얘는 이제 한련화는 끝났나 보네요. 왜 이렇게 다 없어요. 한련화도. 또 제 엉덩이가 보이죠? 아이고, 엉덩이만 보이는 거 보여주면 뭐해.
꽃들이 이제는 핀 거 지고 지고 피고 지금 이제 계속 반복을 합니다. 이제 한 바퀴씩 여기도 한번 하고 저기도 한번 하고 해야지 계속해서 얘네들이 풀이 많아요. 이런 것들, 여기 있는 것들은 바지 좀 올리고, 이 가장자리 것도 그렇고, 풀이 있으면은 얘네들이 잘 안 크거든요. 풀이 영양가를 먹어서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풀은 필히 자주자주 뽑아줘야 돼요. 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데 꼭 필요한 그 꽃, 이거 풀이라도 꽃 펴가지고 씨앗 날리는 것들, 걔네들. 그리고 여기 백합 같은 거, 키 작은 백합 졌거든요. 이것도 꼭지를 잘라서 줘야 구근이 이제 제 역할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잘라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해마다 저는 이러지는 않았는데 한 해 한 해 갈수록 제가 배우게 돼요. 배워서 제가 잘 쓰고 있고요. 그리고 금낭화도 잘 봤지만 얘도 그냥 잘라주는 걸로. 금낭화도 잘라줬어요. 그리고 얘도 뭔가 여기서 잘 자라고 있네. 아, 얘는 죽었어요. 그 엊그저께. 그리고 이 토끼풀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있어요. 얘네들은 <clears throat> 꽃이 피면서 씨가 날리면서 또 자꾸 자꾸 번식을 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보는 대로 이렇게 잘라줘야지. 아니, 잘라주는 게 아니고 될 수 있으면 뽑아줘야 돼요. 아, 번식은 아주 참 잘해요. 아, 이거 뭐 어디서 나는 향기지? 꽃이 여기 핀 게 많아서 그런지. 이거 얘네들, 제가 이거 백리향을 만지니까 백리향 향기가 나네요. 제가 백리향 얘기를 한 번도 안 해줬잖아요. 백리향이 여기 바닥에 원래는 이만큼 있었어요. 그런데 제가 그 묵은둥이를 관리를 못 해가지고 많이 죽었어요. 그 사이사이에 꽃을 심어줬었는데, 많이 없어져 갖고 올해는 백리향 꽃도 소개시켜주고 자시고 할 정도의 꽃도 없고 몇 개 피지도 않았고 그랬는데 지금 한참 많이 번식을 해요. 파릇파릇하게. 근데 이제 줄기를 얘도 내가 만지니까 향기가 아주 그냥 기가 막혀요. 백리향도 꼭 키워볼 만한데요. 저희는 땅이 좁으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해줬었는데, 아이고, 풀인지 뭔지 이제는 백리향 향이 진짜 기가 막혀요. 그리고 여기 얘도 잘라줘야겠네요. 얘네들은 뭐냐면, 비덴스도 지금 싹둑 잘라줄 게 많아요. 이렇게 필 거는 빼고, 어휴, 얘네들은 왜 이렇게, 여기는 비덴스는 사이사이를 좀 떼어줘야겠어요. 하엽이 지고, 하엽이 진 것이 얘네들이 안 좋아요. 그리고 꽃이 피기도 전에 시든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것들 잘라주고, 꽃이 피기 전에도 저거 됐어요. 뭐더라, 비 맞아가지고 물렀어요. 꽃들이 피기도 전에. 그러니까 싹둑싹둑 잘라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모기. 진짜 모기들 때문에. 모기가 물면 괜찮은데요. 모기 말고 또 저런 애들이 있어요. 깔따구라고. 깔따구. 자, 이렇게 정리를 해줬답니다. 그래서 이쁜 꽃들이 또 계속 피워지고 하게끔. 그리고 여기 필요 없는 꽃, 풀. 필요 없는 풀. 아이고, 얘도 꺾였네. 필요 없는 옛날에 제비꽃 처음에 이쁘다고 막 했던 거 제비꽃이 있어요. 자, 여기에는 맨드라미도 있고 얘네들도 좀 잘라줘야 돼요. 패랭이 종류들이 제가 잘라주질 못했어요. 진작에 잘라줬어야 되는데 여기 그 필 거 말고 지난번에 폈던 거 한 번씩 잘라주는 거예요.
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수시로 지금 이렇게 하는데, 요번에 나갔다 왔더니, 서울 갔다 왔더니 이렇게 풀이 많고요. 어디 저쪽에 맨드라미에 키 큰 것이 있어갖고 주다 심어줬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키 작은 것들 문빔도 있고 하는 애들 앞에 또 문빔 앞에 풀도 이렇게 제키고 풀을 뽑아줘요. 얘가 원래는 저 입구에 있던 자리인데 거기서 맨날 큰 거에 치여가지고 자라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런데 올해 제가 옮겨줬어요, 일로. 그랬더니 잘 자라고 있고요. 올해는 꽃이 잘 필 것 같아요. 이게 꽃인지 풀인지. 이렇게 손 한 번씩 가면은 그래도 꽃들이 사이에 이쁘게 잘 커요. 꽃들도 이렇게 한 번씩 봐주면 얘네들이 더 잘 자라더라고요. 아유, 빗방울 떨어지네요. 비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소리가. 저 뒤도 지금 사실 뽑으러 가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오니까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얘도 이거 왜 끊겼네. 왜 달리아가 끊겨버렸어요.
이쪽에 요거는 좀 씨앗 빨아 좀 하라고 예, 천인국 놔두고 있고요. 자, 지금 계속 피는 거 많아요. 이쪽 사계 패랭이 얘도 사실 지금 뽑아줘야 돼, 저기 잘라줘야 되는데. 저희 뜨락이 이쁘죠? 저희 뜰 이쁘답니다. 감사합니다.